온 가족이 함께 생활하는 공간인 거실. 거실에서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소파인데요. 좋은 소파 고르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좋은 소파 고르는 법을 알아보기 위해 발빠르게 찾아간 제작진. 깔끔한 매장에 전시된 가구들이 시선을 사로잡는데요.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의 가죽 소파가 정말 예쁘네요. 언뜻 보기에는 다른 가구 매장과 비슷한 모습인데요. 좋은 소파 고르는 법이 점점 더 궁금해집니다. 이곳이 어떤 곳인가요? 소개 좀 해주세요.
저희는 천연 가죽 소파뿐만 아니라 원목 가구, 붙박이장 등 생활 가구를 판매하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만들어진 소파는 모두 천연 가죽을 이용했다고 하는데요. 가죽의 매력을 그대로 살린 다양한 소파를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원목으로 만들어진 장롱과 붙박이장 등 감각적인 디자인의 가구를 판매하고 있다는데요. 소파와 어울리는 가구를 함께 고를 수 있어서 편리할 것 같네요. 요즘은 천연 가죽으로 만든 소파가 큰 인기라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매장을 찾고 계신다고 합니다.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그렇죠.
네, 어떠세요?
예, 좋긴 예.
저희는 이태리 가죽으로 만들어서 되어 있고 원목 또한 MDF가 아니라 진짜 통 원목을 이용해서 만든 제품들로만 구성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예. 예. 예.
가죽 소파를 고를 때에는 인조 가죽인지 천연 가죽을 사용해 만들었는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는데요. 천연 가죽일 경우 가죽의 원산지가 어디인지도 잘 알아보고 구입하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얼마 정도 가격이 얼마?
가격이 보통 시중가보다 30%에서 40% 정도 할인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천연 가죽 소파를 저렴한 가격에 판매할 뿐만 아니라 사후 관리 또한 철저하다고 하는데요. 15년 동안 애프터 서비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성분, 매장을 둘러본 소감이 어떠세요?
천연 가죽 소재라 그런지 굉장히 고급스럽고 좋은 것 같아요.
매장 이곳저곳을 둘러보며 마음에 드는 소파를 찾는 두 분. 이처럼 천연 가죽 소파가 사랑받는 이유는 통풍이 잘 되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오래 사용해도 가죽에 변형이 없다고 합니다. 또한 가죽이 갈라지거나 벗겨지지 않고 유해물질이 없어 안전하다고 하네요.
이렇게 보시면 전체 제품 다 이렇게 색상도 다 선택이 가능하고 지금 이 색으로 되어 있고요.
오직 천연 가죽만을 사용해 정직하게 만든 가죽 소파. 디자인과 색상이 다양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요. 소재와 디자인은 물론 내구성과 실용성 또한 좋다고 하니까 더 믿음이 가네요. 소파를 새로 구입하려고 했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천연 가죽으로 만든 소파를 구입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중가보다 30-40% 저렴하다고 하니까 부담도 없겠죠?
아, 여기 아는 사람이 여기 새로 생겼다고 괜찮다고 한번 가보라고 그래서 왔는데요. 그냥 딸도 시집 보내고 해서 이제 구경 삼아 왔어요. 근데 소재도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
디자인도 예쁘고 무엇보다 직접 제작하는 과정을 볼 수 있어서 신뢰가 가는 것 같아요.
신중하게 붙박이장을 둘러보고 계시는 주부님. 내부 공간은 충분한지 꼼꼼하게 살피고 계시네요. 서랍장을 보는 것도 필수. 레일 장치는 튼튼하게 잘 되어 있는지 점검해야겠죠. 가구는 실용성과 내구성은 물론 집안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고 선택해야 한다는 것 알고 계시죠? 또 가구를 사용하다 보면 여기저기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럴 때를 대비해 AS 기간은 언제까지인지 잘 따져보고 선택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가구 고르는 것만 봐도 주부 구단의 위험이 느껴지는 것 같죠? 가구를 둘러본 소감이 어떠신가요?
손으로 만졌을 때 묻어나지 않는지 아니면은 쉽게 스크래치가 나지 않는 건지 아니면 스프링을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 이렇게 눌러봤을 때 쉽게 살아나는지, 숨이 오랫동안 죽어갖고 나중에 이제 탄력이 없으면은 좀 그렇잖아요. 뭐 내 피부 만지는 것 같이 그런 느낌이에요. 예. 애기 피부 만지는 것 같이. 이게 천연 가죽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다른 거는 뭐 모르겠지만 가죽이 좋고, 그리고 스프링 자체가 빨리 다시 살아나니까 좋고, 그리고 색깔 자체가 다 자연스러워요. 이렇게 확 띄진 않지만 자연스러우면서 싫증 안 나고 그런 것 같아요.
이곳에서 판매 중인 가구는 40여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가구 제작 전문 업체에서 만들었다는데요. 친환경 건강 소재를 이용해 100% 수작업으로 제작됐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3단계 QC 실명제를 거쳐 가구를 제작한다고 하네요.
Quality Control Check 줄임말로 목연의 품질관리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저가의 자재로 제품을 만든 관계로 소비자의 불만이 너무 극도로 쌓여 있어서 저희 회사에서는 따로 소재 검수, 중량 검수, 최종 검수를 통하여 철저한 품질 시스템으로 소비자에게 최상의 제품을 공급하고자 이 시스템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제작진이 찾은 곳은 천연 가죽 소파와 원목 가구가 만들어지고 있는 공장. 오늘도 공장 안에서는 가구 제작이 한창인데요. 하나하나 수작업을 하는 모습을 보니까 제품에 대한 신뢰가 느껴지네요. 이곳만의 특별 서비스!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견학을 신청하면 누구나 가구 제작 과정을 직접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38년간의 역사를 지닌 전통 있는 회사입니다. 내 집안의 명작이라는 타이틀 아래 끊임없는 제품 개발과 디자인 개발로 소비자에게 최선의 제품을 공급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집안의 분위기를 결정짓는 가구. 디자인은 물론 오랫동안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죽 소파로 집안 분위기 살려보세요.